안녕하세요. 레버리지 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레버리지랜드 ETF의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준비한 자료가 여러분에게 유용하게 쓰일 수 있기를 바라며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레버리지 ETF란 무엇일까요? 우선 그 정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선물과 옵션 등의 투자의 파생 상품과 차입을 이용하는 ETF를 일컫는 용어로 ETF가 추종하고 있는 지수의 등락에 따라 이의 수익이나 손실을 입는다고 한다면 레버리지 ETF는 파생 상품과 차입을 통해 추적지수의 변동폭보다 몇 배의 수익이나 손실을 거두도록 설계됩니다. 일반적으로 지수의 2배, 3배수를 추종하는 ETF가 가장 많이 출시되며 영국 시장의 구글, 알파벳, 테슬라 등의 개별 종목의 5배를 추종하는 ETF도 출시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선물 등의 파생 상품을 혼합하여 1배수를 더 높은 배수를 추종하도록 만든 상품이 레버리지 ETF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같은 ETF는 시장의 상승기에 수익률을 높이기 위한 투자 수단으로 활용되곤 하는데요. 현재 국내 서학 개미들이 가장 많이 즐겨 투자하고 있는 ETF는 나스닥 100 지수의 3배수를 추종하는 TQQQ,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3배를 추종하는 SOXL, 또 빅테크 종목 등의 개별 성장주 묶음의 3배 추종 ETF 종목인 FNGO, BULZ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ETF와 ETN은 어떻게 다를까요? ETF는 Exchange Traded Fund의 약자로서 상장 지수 펀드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ETN은 Exchange Traded Note의 약자로서 상장 지수 증권이라고 부르지요. 두 ETF의 공통점은 기초지수에 따라 가격이 결정된다는 것과 주식과 달리 여러 종목을 투자하기에 안정적이라는 점, 그리고 펀드와 달리 별도의 펀드 매니저가 없기에 수수료가 비교적 저렴하고 거래세가 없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상장 폐지 위험이 적다는 것과 투명한 운영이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가장 큰 차이점은 발행사가 다르다는 것인데요. ETF는 운용사가, 그리고 ETN은 증권사에서 발행한다는 점에서 가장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ETF와 ETN은 각각 추적 오차와 괴리율이 발생하게 되는데 차이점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ETF는 주식 펀드를 거래하고 ETN은 주식 채권을 거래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ETF는 만기가 없으나 ETN은 증권사에서 발행된 채권이기에 만기가 있다는 것이 특징이라 하겠습니다.
우리는 왜 레버리지 ETF 종목을 투자함에 있어 미국 기술주에 장기 투자해야 하는 걸까요? 기본적으로 레버리지 ETF는 하락장보다는 상승장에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수단으로 쓰일 수 있는데요. 물론 그 전제 조건은 시장의 꾸준한 우상향이겠지요. 다음에 보시는 표는 2010년 이후 나스닥 100 지수의 연평균 수익률 그래프인데요. 나스닥 QQQ ETF는 지난 10년간 약 7.4배 상승, 그 3배를 추종하는 3배수 TQQQ는 86배의 수익률을 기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순 계산으로 3배수이니 곱하기 3을 해야 하는 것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복리로 불어나기에 상승장에서는 배수 ETF의 경우 기하급수적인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비록 22년 들어 연준의 금리 인상 이슈로 인해 나스닥 100 지수가 30% 이상 하락했지만 4차 산업혁명의 중심이 될 미국 기술주의 큰 성장을 확신한다면 TQQQ도 장기 투자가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배수 ETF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배수 ETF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횡보장에서는 추적 오차가 발생하면서 주가가 녹아내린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이야기가 배수 ETF는 장기 투자에는 적합하지 않다는 편견이고요. 마지막으로 배수 ETF는 닷컴 버블이나 리먼 브라더스 등의 대폭락장을 만났을 경우 자산의 전부를 날릴 수 있다는 공포와 우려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횡보장에서의 오차로 인한 손실률은 배수 ETF를 투자함에 있어 과연 그렇게까지 치명적인 리스크일까요? 표에 보시는 주황색 그래프가 1배수를 추종하는 기초 지수 가격이고요. 파란색 그래프는 2배수를 추종하는 지수 가격입니다. 배수 ETF는 상승과 하락을 일정하게 반복하게 될 경우 변동성 끌림 현상으로 인해서 추적 오차가 발생하게 될 수도 있는데요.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하락과 상승을 일정하게 반복했을 시 동일하게 손실은 기록되지만 1배수에 비해 2배수가 좀 더 큰 손실을 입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장이 횡보한다는 전제하에서의 손실률인 것이고요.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시장은 절대 규칙적이지 않습니다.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 보통 7대3 정도의 상승과 하락 비율로 시계추와 같이 중도에 머물지 않고 극단적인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왔다는 사실을 주식 투자를 하는 분들이라면 모두 인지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횡보장에서의 변동성 끌림에 의한 작은 손실률이 두려워 우상향하는 시장에서의 복리 효과로 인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날려버린다는 것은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근다는 표현 한마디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배수 ETF는 장기 투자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종목이다라는 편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기 투자에 적합하지 않다는 의견이 가장 크게 설득력을 얻는 이유는 그 위험성 때문인데요. 요즘같이 30% 이상의 하락장을 만났을 때 3배수를 추종하는 ETF의 경우 자산의 90% 이상을 잃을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 그 근거입니다. 네, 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배수 ETF는 기본적으로 high risk high return의 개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단순히 1배수의 3배를 추종하는 ETF라고는 하지만 상승장에서는 양의 복리로 인해 곱하기 3의 수익률이 아닌 복리의 마법으로 인해 훨씬 큰 수익률을 가져다 주는 것이고요. 앞에서 설명드린 나스닥 1배수 7.4배 상승 기간 동안 3배수 TQQQ는 단순 곱하기 3의 24배가 아닌 무려 86배가 상승했던 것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락장에서 음의 복리로 인하여 더 큰 손실을 입는다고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의 복리라는 것은 손실이 더 커지는 것이 아니라 하락에 하락을 거듭하면 할수록 몸집이 작아지면서 배수 ETF는 그 기울기가 완만하게 발생하는 것을 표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주황색 선과 같이 상승장에서는 그래프가 급격하게 올라가고 하락장에서는 그와 반대로 기울기가 완만하게 형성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수 ETF를 투자함에 있어 가장 많이 나오는 논쟁인 폭락장에서의 리스크입니다. 나스닥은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후 꾸준하게 우상향해왔고 연간 수익률도 그리스 사태, 금리 인상, 미중 무역 전쟁 등의 위기를 겪었음에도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한 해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상승은 미국 연준의 무한 양적 완화, 즉 돈풀기로 인한 상승이었던 것이고 언젠가 닷컴 버블이나 리먼 브라더스 급의 위기를 맞았을 경우 우리가 투자 중인 배수 ETF인 TQQQ, SOXL 등의 3배수 ETF는 완전히 녹아내릴 것이라는 의견인데요. 이 또한 다 맞는 말입니다. 헌데 한 가지 간과한 매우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요. 배수 ETF 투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상승장보다는 하락장에서 투자하기에 훨씬 적합하고 안정적인 ETF라는 사실입니다. 지수가 30% 이상 폭락으로 인하여 3배수 ETF가 고점 대비 마이너스 80% 혹은 마이너스 90% 이상의 폭락이 찾아왔을 때 저가에서 3배수 ETF를 꾸준하게 모아간다면 언젠가 다시 상승장이 찾아와 전고점을 탈환하게 되었을 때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이 3배수 ETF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상향을 믿는다면 마켓 타이밍을 생각하지 말고 장기 투자도 가능한 이유로 마이너스 90% 이상의 하락장이 찾아왔을 때 기존 가격의 10분의 1 토막이 난 상태에서 과연 더 떨어질까 무섭다고 투자를 전혀 안 하는 바보 같은 투자자가 있을까요? 싼 값이 찾아왔을 때 한 주라도 더 줍줍하면서 평단가를 낮추려 하지 않을까요? 거치식 투자 조건에서의 가장 불리한 경우의 수를 근거로 하여 레버리지 ETF의 위험성을 억지로 끼워 맞추려고 한 논리라는 생각이 드네요. 물론 상승장에서 배수 ETF 투자 비중을 너무 높게 가져가는 것은 언제 갑자기 찾아올지 모르는 하락장에서 다소 위험성이 큰 전략이라는 것은 반드시 기억하고 각자의 상황에 맞게 적절한 비중 조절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요즘과 같은 하락장은 물론 장기적으로도 우리가 믿고 투자할 만한 ETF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좀 전에 설명드린 TQQQ 그리고 SOXL ETF입니다. 두 번째는 FNGU, BULZETN이고요. 마지막으로 바이오테크 ETF, 라브까지 포함시켜봤습니다. 먼저 가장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종목 TQQQ와 SOXL입니다. 말이 필요가 없는 4차 산업혁명을 이끌어나갈 알짜배기 기업들만을 담고 있는 매우 안정적이고 크게 성장할 종목들인데요. 구성 종목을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TQQQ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등의 빅테크 기업을 중심으로 탑10 기업이 전체 포트폴리오의 56.61%의 비중을 차지할 정도로 비중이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최고의 기술을 가진 100개 기업을 담고 있고 매달 rebalancing을 통해 성장하는 100개 기업은 물 흐르듯 자동 물갈이 되므로 투자한 후 종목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가장 믿음직한 ETF가 QQQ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OXL인데요. 네, 맞습니다. 4차 산업혁명의 쌀, 과도 같다는 반도체 종목들로 이루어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3배를 추종하는 ETF입니다. 반도체 기업의 특성상 변동성이 매우 큰 것이 특징인데요. 보통 상승장에서는 QQQ에 비해 훨씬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반대로 하락 시에는 그만큼 하락률도 훨씬 클 수 있다는 사실을 잘 인지하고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구성 종목은 브로드컴, 인텔, 퀄컴, AMD 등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굵직굵직한 반도체 기업들을 포함하여 총 30개 기업을 담고 있는 ETF입니다.
두 번째로 성장을 주도할 혁신 개별 종목들만 집중하여 투자하는 ETN 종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FNGU는 어느덧 상장한 지 5년이 지나가는 오래된 종목으로 서학 개미들로부터 꾸준한 사랑을 받아 오고 있는 레버리지 상품입니다. 구성 종목은 미국의 주요 빅테크 기업을 포함하여 중국의 알리바바, 바이두까지 총 10개 종목을 약 10%의 비슷한 비중으로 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 중국 빅테크 기업들의 반독점 이슈로 인하여 큰 주가 하락이 있었고, 특이점으로 테슬라 일론 머스크의 인수건으로 시끄러웠던 트위터가 마이크로소프트로 교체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종목 불지인데요. 미국의 빅테크 기업을 포함하여 핀테크 기업, 반도체 기업, 그리고 어도비, 세일즈포스, 넷플릭스까지 미국의 기술을 주도하는 대형 기술주 종목들을 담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원격 근무 관련 기업, 줌으로 시작해서 그리고 반도체 기업 퀄컴, 에 이어 가장 최근에는 어도비로 rebalancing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업의 실적과 가이던스에 따라 주관사에서 분기별로 rebalancing해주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사실이 있는데요. 해당 두 종목은 만기 채권 개념의 ETN 상품이다 보니 만기일이 존재한다는 사항이고요. FNGU는 2038년 1월 8일, 불지는 2041년 6월 28일에 만기 예정으로 아직은 먼 훗날 이야기지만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할 내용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애증의 ETF 라부입니다. 중소형 바이오 테크 100개 기업의 평균 지수를 추종하는 ETF, 로 1배수 ETF인 FB ETF의 3배수 ETF라고 하겠습니다. 생명공학 분야와 관련된 미국의 유망한 중소형 바이오 기업들이 다수 포진되어 있고 전고점 200달러까지는 갈 길이 멀겠지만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바이오 테크 분야의 성장성을 믿는 투자자라면 반드시 포트폴리오에 포함시켜야 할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레버리지 ETF의 액면 분할과 액면 병합이라는 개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액면 분할은 말 그대로 주식수를 여러 개로 쪼개는 것을 말합니다. 상승장에서 양의 복리 효과로 과한 상승에 대한 오차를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보통 1주당 100달러가 넘어가면 액면 분할을 실시하는 것이 일반적인 관례입니다. 주관사에서 가장 선호하는 이상적인 주가는 50달러에서 100달러 선이라고 하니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사적으로면 나스닥 기술주 종목 TQQQ와 SOXL에 대한 액면 분할이 여러 차례 있었고, 특히 2010년 이후 상장한 TQQQ의 경우 무려 5차례나 액면 분할한 이력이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주가가 급격하게 많이 상승하면서 TQQQ는 1대2 분할, 그리고 SOXL은 1대15라는 파격적인 액면 분할을 단행하였었죠. 에피소드를 하나 말씀드리면 FNGOETN 상품의 경우 코로나 당시 연준의 돈풀기로 인해 300달러까지 치솟았던 적이 있는데요. 운용사에서 액면 분할 타이밍을 놓치면서 순식간에 400달러까지 추가로 솟아올랐고 부랴부랴 20대 1이라는 역대 최다수의 주식 분할을 시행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상승장에서의 레버리지 ETF 종목은 말 그대로 곡기 풀린 황소와도 같다고 볼 수 있겠네요. 액면 분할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액면 병합도 있습니다. 하락장에서 33% 이상의 하락이 발생하면 주식이 상장 폐지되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도 종종 들려오는데요. 주가가 너무 크게 하락한 경우 음의 복리로 인한 괴리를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액면 병합을 실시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90% 이상 폭락한 중국 배수 ETF인 홍콩 상장 기업을 추종하는 YINN과 중국의 빅테크 기업들을 모아놓은 이배수 ETF CWEB의 액면 병합이 있었습니다. YINN은 20대1 병합, CWEB는 10대1 병합을 단행하였고 절묘한 타이밍으로 그 뒤로도 종목 모두 좋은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상승장에서는 주가가 병합되어 복리 효과를 최대한 누리는 것이 아무래도 배수 ETF의 특성상 유리하겠죠? 마지막으로 제가 적립식 장기 투자 중인 국내 상장 두 가지 ETF 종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나스닥 100과 필라델피아 지수의 두 배를 추종하는 ETF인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ETF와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레버리지 ETF인데요. 이 배수를 추종하는 만큼 안정감이 있으면서 세금 절세 효과와 과세 이연 효과까지 누리면서 미국 기술주에 투자할 수 있는 좋은 종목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국내 상장 배수 ETF는 인터넷상에서 간단한 교육 이수 절차가 필요하고요. 예수금 포함 총 투자 금액 1,000만 원 이상이 충족되어야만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에 상장된 미국 ETF는 가급적이면 세금 절감이 가능한 연금계좌, ISA, IPR 계좌 등을 이용해 주시면 매우 효율적인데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배수 ETF는 연금저축 계좌에서는 투자가 불가능하고 ISA 계좌를 활용하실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ISA 계좌의 연 투자 한도액은 2천만 원이며 최대 5년까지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도 추가로 알려드립니다.
이상으로 배수 ETF와 관련하여 그 개념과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할 상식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직은 문장력과 지식이 부족해서 제가 알고 있는 정보가 제대로 전달이 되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면서 제가 알고 있는 어설픈 지식들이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또 찾아주는 분이 없으시면 어떨지 걱정도 많이 앞섰지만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목적은 첫 번째가 저의 투자와 성장에 대한 기록의 의미, 그리고 두 번째가 저의 정보가 그 누군가에게 유용하게 쓰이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많이 부족하고 어설프더라도 그런대로 시작한다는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주식 투자는 물론 우리의 인생도 우상향하면서 계속 발전하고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미미하나마 보탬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저의 투자 일기는 내일도 계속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